はい 현진다.
Yo!
한다.
한다. 한다. はい 용복 です.
승민 です.
리더 아이엔 です.
와! やっぱリーダーだ。
リーダーですね。
皆さんたった今ミュージックステーションスーパーライブに出演してきました。
왔다.
슈퍼 라이브. 어땠어요, 여러분?
오늘 또 칙칙구 일본어 버전
처음으로 했죠.
맞아요, 맞아요.
아, 일본어 연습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분명 아까 들어본 것 같은데.
힘들었어? 일본어 힘들었어?
난 창빈 파트 너무 어려웠을 것 같아.
자, 한 번 더 보여주세요.
목표치냐 프로치야 타로피야 코라바란치.
예. 파란치노.
붙이다 붙이다.
かっこいいかっこいい. 아 그리고 진짜 작년에 뵀었던 미세스 상과 다시 挨拶 할 수 있어서 本当に嬉しかったです.
おい。ハンさんが一番好きな曲ありますか？
僕の音라는 곡과 그리고ケセラレラ.
오.
케세라레라 그거 너무 좋아요.
僕はライラックが好きです。
ライラック。
その曲大好きです。
네.
이제 또
今年いろいろ가 있었는데요. 어떠셨나요?
뭐야?
いろいろ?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어떠셨어요?
올해.
올해.
아, 올해. 네, 맞아요.
스키즈 토이월드 이런 거.
아, 토이월드 맞아.
아,
올해였구나.
그리고 Why도 나왔죠 싱글.
아,
자이언트도 나왔죠.
I'm a giant.
아유, 자이언트.
그리고 그쵸.
OST도 하고.
그 월드 투어를 시작하게 됐죠. 월드 투어를 또 도미네이트 투어를 시작하게 됐죠.
그럼 이제 올해가 얼마 안 남았는데 내년을 다가오는 이제 스테이를 위해 우리 한마디씩 한번 해볼까요?
한마디씩.
스테이니?
네.
스테이니?
스테이 大好き.
오. 네. 골드키위가 있다요.
골드키위.
골드키위.
와.
스티커 붙이자 정수리에다가.
그러니까.
그거 아까 붙였는데 그 붙였어 그거?
맞아. 내가 버블에 올렸어.
아 귀여워.
자, 다음 누구?
아.
왜 말하는데 끊어?
형이 해줘.
알았어, 이해나. 여러분들 올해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남은 한 해도 잘 보내시고 25년도 스키즈와 함께 즐거운 세계를 만들어봐요.
예.
와.
세 개를 만들어요. 세 개? 난 네 개 만들어야지.
세 개?
오케이. 아, 올해 정말 많은 네.
똑같은 얘기하면 안 되나요?
올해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아서 너무 좋았고요. 내년에도 많은 사랑을 받고 이렇게 돌려드릴 수 있도록 저희가 열심히 할 것이고, 그리고 これからも愛してる.
오.
愛してる.
오.
뭐 하고 있었어?
네, 올 한해 스테이와 함께 굉장히 귀여운 MD들을 좀 많이 만난 것 같습니다.
너무 못생겼다. 아, 맞아.
친구들도 이제 몇 살이 되어가는지 잘 모르겠지만 왜 돼요?
얘기해요?
아니.
그거 안 되는데. 네, 아무튼 올 한해도 너무 소중한 시간들이었고요. 이렇게 스테이랑 같이 여러 가지 이벤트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내년도 기대해 주세요.
와.
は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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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테이 내년에도 같이 어떻게 스컬하게 내년에도 같이 스컬 저희와 스컬 스컬하게 되게 전 세계를 누비며 그리고 새로운 뭔가 앨범이라든가 스컬 그리고 뭔가 도미닉 스컬도 있고 그리고 저희 뭐 일본에서도 그렇고 미국에서도 그렇고 한국에서도 그렇고 되게 많은 노래 스컬하게 낼 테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도 저희와 같이 스컬하게 같이 있어주면 그러면 우리는 진짜 스컬 될 거예요. 오케이?
Yes.
예.
Yo, Happy New Year.
표현이 아주 좋아요.
스컬하네.
스컬하네요.
아, 2024년 정말 스컬했고요.
오!
2025년은 더 스컬할 예정이에요.
Yes!
그러니까 스테이 하세요.
많은 추억을 만들어요.
네.
스컬하세요.
야마모리상.
네. 일단 올해 너무 즐거운 일도 많았고 정말 기억이 많이 남아서 그만큼 내년에도 또 많은 추억도 쌓이고 정말 기대됩니다. 그래서 스테이 멀리서 이렇게 열심히 챙겨봐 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또 올해 꼭 좋게 따뜻하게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Yes.
Yeah. And last my 방찬.
はい、ステイの皆さん、今年もお疲れ様でした。今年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来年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はい、今年も一年たくさんの愛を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はい、来年もたくさん会いたいです。
会いたいです。
じゃあ、ステイ
良いお年を。
じゃあ以上、
ストレイキッズでした。 Hey yo, skirt!
明けおめ。
今年来年もスカート Let's go 개똥이.